할렐루야, 뉴욕기둥교회 성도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굉장히 큽니다. 주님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의 몸도 마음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시간 내서 운동하시고 또 면역력도 챙기셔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상 또 하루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11월 21일 토요일 함께 묵상하실 매일성경 본문 말씀은 역대하 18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함께 역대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비슷하게 닮아있는 열왕기 상하와 달리 역대 상하는 남쪽 유다 민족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전 본문에서 살펴보았듯 아사 왕은 왕위에 오른 후 41년 동안 다스리며 남유다 왕국의 첫 개혁자가 됩니다. 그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구하였기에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방에 평안을 허락하십니다. 아사왕 이후로 어제부터 오늘 본문까지 선대왕인 아버지의 아사의 길을 따라 여호와의 신앙으로 유다를 개혁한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다루게 되는데요. 여호사밧 왕은 유다 왕들 중 가장 다윗을 닮은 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전 본문인 역대하 17장 6절을 보시면요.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사밧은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했고 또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서 나라를 개혁하였고 백성들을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부흥과 또 주변 국들에게 조공을 받는 듯 유다가 견고해지면서 안정과 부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왕 아합 가문과 혼인을 맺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늘 그 부와 권력을 누리던 왕들은 그 왕권의 안정을 위해서 정책적으로 이방 국가들과 또는 우상을 섬긴다고 해도 국익을 위해서 혼인을 맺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굉장히 익숙한 이야기시죠? 마치 똑같은 패턴의 이야기를 듣는 것과 같이 느껴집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교훈 중에 하나는 사람은 늘 안정과 부를 누릴 때 오히려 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그 부귀와 영화를 누리던 여호사밧 왕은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아합 왕은 누구입니까? 열왕기상 16장 후반절을 보시면요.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이전의 왕들보다 더 심하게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지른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결혼하고 바알 신전을 세워 바알 신을 섬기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크게 진노하게 했던 왕입니다. 그런 왕과 친선을 위해 혼인을 맺는다는 것은 인간적인 눈으로는 당장은 안전하게 보이나 결과적으로는 여호사밧 왕에게는 큰 올무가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들도 어떠한 선택의 순간에 놓이면요, 순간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께 묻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또 인간의 제한적인 생각으로 상황을 결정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삶이 평탄해서 위기가 없는 듯이 보일 때, 그러므로 내 욕심이 이 평탄함을 유지하거나 강화하고 싶을 때 더 조심해야 된다고, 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들은 당장 눈으로 보이진 않을지라도 영적으로 또 우리의 전반적인 삶에 위기를 가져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교훈은 악한 자들과 연합하지 말고 들어야 할 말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동맹을 맺은 여호사밧은 아합에게 길르앗 라못 전투를 요구받습니다. 여기서 불행 중 다행인 것은 4절을 함께 보시면요. 여호사밧은 이 전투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을 먼저 묻기를 아합 왕에게 청합니다. 이에 아합 왕은 400명의 선지자를 모으고 그 400명의 선지자는 만장일치로 전쟁의 승리를 예언합니다. 하지만 가시 같았던 그 바른 말을 했던 미가야라는 선지자는 아합 왕이 제외시키는데요.
아무리 선지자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입니다. 또 이미 내 뜻과 내 마음을 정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에 끼워 맞추려 했던 아합 왕의 모습도 보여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정당성을 찾으려고 하면 또 그 말씀을 내 상황 가운데 끼워 맞추려고 하면 절대로 선한 결과를 기대할 수 없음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보시며 나는 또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이미 정해진 내 생각과 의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끼워 맞추려고 하는지 내 마음의 동기를 잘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어렵지만 내가 내 생각과 의도를 가지고 말씀을 읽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통하여 읽혀져서 나의 죄성을 깨닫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여러분들을 오늘 삶을 축복하고요. 다 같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끝까지 참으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여호사밧 왕을 통하여 내 자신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 있는 삶을 살았다고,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았다고 내 스스로를 위로하고 방심했던 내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과거의 영광에 얽매여 사는 크리스찬이 아닌 오늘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위한 선택을 하게 하지 말게 하시고 들어야 할 말을 듣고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반복하여 짓는 죄가 있다면 죄에서 돌이키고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감사의 계절, 나를 향한 또 우리를 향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모든 상황과 환경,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주 되심을 우리 가운데 드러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계신 곳에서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